대구 동구에 위치한 이마트 반야월점에서 비정규직 여직원을 상대로 한 성추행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장현준 기자가 단독으로 보도합니다.
이마트 관계자에 따르면 수개월 전 이마트 직원이 근무 시간에 비정규직 여직원에게 원하지 않는 신체 접촉을 하고 고객에게 제공되는 판촉물을 요구한 의혹이 제기돼 이마트 본사에서 최근 당사자들을 상대로 조사를 벌이고 있다고 확인했습니다.
조사 결과는 아직 저도 뭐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뭐 저한테 피드백 아직 온 건 없었고요.
네.
뭐 징계가 뭐 내려졌다 이런 것도 아직은 얘기가 없었습니다.
조사하고 있는 건 맞습니까, 근데?
예, 조사하고 있는 건 맞는 걸로 들었습니다.
그래요.
회사 관계자에 따르면 사실관계에 대한 조사 중이며 사실이 확인되면 징계 조치는 물론이고 경찰과 노동청에 조사 의뢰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이번 사건은 연이은 대구 기업의 성추문 충격과 피해자들의 아픔이 아물기도 전에 또다시 약자를 향한 비인권적 갑질 의혹이 제기된 것으로 사실로 밝혀질 경우 큰 논란이 예상됩니다. 최근 대구은행은 일부 간부 직원들이 상습적 비정규직 여직원들을 성추행, 성희롱하며 물의를 일으킨 것이 드러나 박인규 대구은행장이 지난 7일 사과문을 발표했으며 이마트의 경우 성추행 사건이 벌어진 것이 한 달이 넘어가는데도 회사 측에서는 현재 조사 중이란 말 위에 아무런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.
성추행 사건이 일어났다고 지금 제보를 받았고요.
아니요.
그러니까 저는 그걸 못 드시다는 거죠, 그죠?
저는 아니,
예.
제가 아는 한은 없습니다.
반영을 좀 해서
저는 들은 게 자체가 없어요.
그렇죠. 예, 예. 그런
이번 성추행 사건의 경우 대기업인 이마트 측이 축소 은폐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을 낳고 있습니다. 양파TV 뉴스 장현준입니다.